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일단 오늘은 설 구정 전날이고요. 본가에 가기 전에 지금 제가 운영하는 술집에 잠깐 들른 상태인데, 안녕. 브이로그 찍고 있어. 커피 마셔.
감사합니다.
준 준비 다 했어? 네. 안녕하세요.
아, 아니야.
세배하려고? 해봐. 어? 지갑 꺼내왔어. 자, 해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건강하고.
아, 네네. 복 많이 받으시고요. 건강하시고.
수고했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너 얼굴 진짜 빨개졌어.
진짜 부끄러웠어.
지금 용산역에 왔습니다. 원래는 다섯 시 기차였는데 택시가 한 시간 동안 안 잡혀서 그 기차를 취소하고요. 지금 다음 기차인 다섯 시 사십 분 기차를 타고 출발합니다. 아, 멀미나.
아, 머리 아파.
안녕하세요. 절로 가라고?
문을 절로 닫으라고.
안녕하세요. 아, 절로 가라고. 안녕하세요.
응.
아, 네.
형주도 왔냐? 야, 성순아. 한 천여만 원 정도 되니까 거기에서
도착하자마자 이제 세배 드리고 가족들끼리 인사를 좀 나눴습니다. 아, 이번에 저희 할아버지께서 구순이셔서 가볍게 생일 파티도 했고요. 여기를 보시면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일로 와. 아이.
잘 먹겠습니다.
아니요.
그럼 죽 먹을래?
아, 이거 같이 빼먹어, 뺏어 먹어. 에, 에.
뭐야? 젓가락 뺏겼어.
여기 뭐 파티가 열렸다고 해서 왔는데.
음, 음, 음.
어, 파티 찍어라.
아니 이렇게 크냐? 야, 아들 하나 먹어라.
야, 성준아.
네.
너 신경 좀 써봐야, 고모부. 요새 지금 방송 출연도 못 나가고 지금. 돈도 궁해갖고.
요새, 요새 못 나가시는 거면 원래 좀 나가셨어요? 근데 제가 이럴 줄 모르고 챙겨온 게 있는데 이게 굉장히 도움이 되겠네요.
뭐야?
네가 고라.
야, 구구리.
네가 고.
구구리야?
응. 감사합니다.
나는 있는 문제 겨울 겨울에 살아 살다
음.
어때 맛이?
어, 맛있다.
맛있지?
아버지는 내가 그랬는데 사이다가 왔다 그랬는데 난 우리야 어머니.
이게 눈이 좀 빨빨 올 때, 예, 그럴 때 기가 막히지.
그렇지, 한 방울씩 날리지.
이런 거 다 까야 돼.
여기 어디 있다 있어요?
저기 뭐 커피 모양 있네. 저기 저기 간판 있잖아.
아빠는 이제 저걸로 먹을래, 라떼로.
오, 아, 나한테 따뜻한 걸로?
달달한 거?
라떼 좀 싱거면서.
그러니까 달달한 거? 달달한 거, 안 단 거?
안 단 것이 라떼 다냐?
뭐 단 것도 있어요.
소 먹이 집.
지금 이 안에 집이 들어있다고요?
응.
아, 난 이 안에 비닐봉지 있는 줄 알았는데? 그래서 이게 굴려가지고 이게 비닐 씌우는 건 줄 알았는데.
집이 집, 저 집. 이런 집이, 이게 집이잖아, 집.
네.
이게 들어있다고, 저게.
여기면 내 집 마련할 수 있겠네.
집. 소맥이나니까 소.
소, 소집, 소도 집이 있는데.
야, 이렇게 많은 안 가지고 언제.